사랑합니다. 네, 매해 이맘때가 되면 저희가 생각하는 것들이 있는데요. 우리 조금 전에 기도해 주신 우리 이성숙 집사님께서도 기도문에서 말씀하셨듯이 이렇게 얼었던 땅이 새롭게 또 이렇게 새싹도 피고 새로 시작되는 것처럼 3월 달이 되면 우리가 새로 맞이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구역 예배가 다시 개강을 하고, 그리고 신앙성장 프로그램, 제자훈련들 여러 가지들이 새로 시작이 되었죠. 다시금 시작이 되었는데, 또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은 학교에서 이맘때가 되면은 새 학기를 시작합니다. 새 학년 새 학기를 시작하면서 우리가 자녀들을 위해서 많이 하는 기도가 무엇이 있죠? 바로 만남의 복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학교에 가서 새 학년 새 학기를 맞을 때 좋은 선생님을 만나도록, 좋은 친구들을 만나도록 우리가 이맘때가 되면 만남의 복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께는 어떤 만남의 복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저는 초등학교 때 한 선생님이 떠오르는데요. 저는 초등학교 때 운동부 생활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운동부 생활을 할 때 학교 수업도 많이 빠지고, 그리고 대회 준비 때문에 수업도 절반만 하고 나가거나 아니면 아예 학교를 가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운동부 활동을 하는 저에게 새로운 담임 선생님을 만나게 하셨는데, 그 담임 선생님은 그래, 너가 운동부 활동을 하는 건 좋은데 단 두 가지만 지켜라. 첫째는 예절이다. 너는 예절을 내가 가르쳐주는 것을 잘 배워라 말씀하시면서 인사하는 법과 부모님께 효도하는 방법들을 정말 세세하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바른 글씨 쓰기입니다. 글씨를 바르게 써라. 글씨는 마음의 창이다 말씀하시면서 바르게 글씨 쓰는 것을 늘 검사하시곤 했었습니다. 그렇게 저와 같이 운동부 활동을 하는 친구들이 학교 생활도 많이 못하고 친구들이랑 어울릴 시간도 많이 없어서 탈선하기도 하고 또 곁길로 나가기도 하는데, 그렇게 선생님께서 바르게 잡아주셨던 것이 제가 오랜 시간이 지나도 아직 생각이 나는데요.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말씀 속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께도 이러한 만남의 복이 풍성하게 넘치는 새해가 되고 3월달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며 오늘 함께 받은 말씀은 시편 100편의 말씀입니다. 이 시편 100편의 말씀의 표제어에는 감사의 시라고 되어 있죠. 이 찬송은, 이 노래는 감사를 위한 시이고 노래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앞전에 말씀드렸던 만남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해 보길 원하는데요.
우리가 만남 중에서 가장 좋은 만남이 무엇이 있을까 생각해 보다가 특별히 우리 친구들, 벗에 대해서 생각해 보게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친한 친구들과 만나면 어떤 생각을 하게 되죠? 많은 대화를 하지 않아도 참 기쁘고 즐겁다. 그리고 내가 나의 일에 대해서 사사건건 다 얘기하지 않아도 내 마음을 어쩜 그렇게 잘 헤아려 주는지, 나를 어쩜 그렇게 잘 알고 있는지 우리가 친한 친구를 만나게 되면 참 기쁘다, 즐겁다, 별걸 하지 않아도 많은 대화를 나누지 않아도 참 편하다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눈 시편 100편 1절과 2절에서 시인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하나님께 큰 소리로 찬양해라. 그런데 즐겁게 찬양하고 기쁘게 찬양해라 라고 얘기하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친한 친구들과 만나서 야, 이 친구와 함께 있으면 정말 3시간, 5시간 있어도 한 30분 정도밖에 흐르지 않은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들 만큼 시간이 빨리 가고 즐겁고 기쁜 것처럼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예배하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기쁘게 찬양하고 즐겁게 찬양해야 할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 시인은 3절에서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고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이다. 이 3절의 앞부분에는 키라는 히브리어 왜냐하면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1, 2절 말씀이 이 노래의 1절 말씀과 같다라고 생각한다면 3절의 말씀은 이 노래 1절의 후렴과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쁘게 찬양하고 즐겁게 찬양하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하는데 그 이유는 바로 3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는 그분의 것이기 때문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르시고 인도하시는 목자가 된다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3절에 나와 있는 기르다 라는 이 단어를 보면서 저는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하실 때 관리하시고 감독하시고 경영하시는 게 아니라 기르신다 말씀하셨습니다. 이곳에 계신 우리 성도님들은 이미 자녀를 많이 길러서 이제 다 장성한 자녀들이 있으실 텐데요. 저희 집에는 아주 어린 두 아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을 기르다 보면 이 아이들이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정말 눈여겨보게 됩니다.
그리고 저는 그것이 좀 부족한데요. 저희 아내 같은 경우에는, 엄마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말도 잘 못하는데에도 이 아이가 지금 무엇이 필요한지, 무엇을 원하는지 정말 잘 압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르시고 인도하신다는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나의 일거수일투족을 세심하게 살펴주시면서 나의 필요와 나의 아픔과 나의 모든 눈물도 기억하시는구나. 그리고 내가 즐거울 때 함께 즐거워하시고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시인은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자. 왜냐하면 우리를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사랑하는 여러분, 친구와 우리가 대화를 해도 말이 잘 통하면 기쁘고 내가 말하지 않아도 나에 대해서 잘 알고 있으면은 너무나 즐거운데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얼마나 잘 아실까요? 내가 얘기하지 않아도 내 안에 있는 아픔을 아시고 내 안에 있는 눈물을 아시고 내가 지금 무슨 고민을 하고 있는지 다 아시는 분이 바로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잘 아시는지 시편 139편의 시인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우리 시편 139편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혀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시는데 어느 정도로 아시냐면 내가 앉고 일어서고를 아시며 멀리서도 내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아시고 내가 어떤 행동을 할지 아시고 내가 무슨 말을 할지도 다 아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다라고 시편 139편의 기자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잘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를 향해 두 팔 벌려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기뻐하며 감사하며 즐거워하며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두 팔을 벌리시고 정말 마음을 열어서 우리를 기쁘게 맞아주실 준비가 되어 있어도 죄인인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기가 참 조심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아신다는 이 말씀을 우리가 접할 때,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것을 다 아실 때 그 모든 것에는 나의 아픔과 나의 고민과 슬픔과 필요만 있을까요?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죄는, 내가 지금도 생각하고 있는 헛된 생각은 하나님께서 모르실까요? 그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다 생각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즐겁게 찬송하면서 나가기가 쉽지 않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시편 기자는 어떻게 찬양하고 있습니까? 4절에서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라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죄가 있어도, 우리가 어떤 생각을 갖고 있어도 기쁘게 찬양하면서 감사하며 그의 문에 들어가라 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감사로 찬송하며 그의 궁정에 들어가라 얘기합니다. 그 이유는 또 무엇인지 5절에서 기록하고 있는데요. 바로 하나님께서 선하시기 때문입니다. 이 5절의 앞에도 키라는 히브리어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라 라고 노래했던 이 4절의 근거는 왜냐하면 하나님은 선하시기 때문이다 라는 5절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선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할 수 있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악하셨다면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감사하지 않았겠죠. 하지만 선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팔 벌려 맞아주신다고 기록하고 믿는다면 우리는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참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나는데요. 그 중에서 우리에게 참 큰 도움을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번의 도움만 받아도 참 감사하고 고마운데 하나님의 이 선하심, 우리를 향한 이 호의는 어떻게 된다고 고백하고 있나요? 영원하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대를 이어서 대대로 이른다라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잠깐의 한 번의 호의도 참 감사하고 고마운데 영원한 호의, 영원히 우리에게 베푸시는 인자하심, 그리고 우리의 대를 이어서 우리를 돌보시는 그 하나님의 성실하심이 우리에게 있고, 우리가 그 사실을 믿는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사실에 우리가 감사하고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시편 100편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실 때 참 여러 생각이 드실 수 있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특별히 이 시편 100편의 노래에 보시면은 이 회중들에게, 청중들에게 명령하는 동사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1절부터 5절까지 쭉 살펴보시면은 하나님을 큰 소리로 찬양해라, 기뻐하며 그의 앞에 나아가라, 하나님을 섬겨라 라는 표현은 예배하라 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려라. 그리고 감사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라, 문에 들어가라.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송축하라, 하나님의 이름을 축복해라. 이런 말들이 참 많이 등장하죠. 그런데 이런 회중들에게 명령하고 우리가 기뻐해야 한다, 감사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근거가 딱 한 가지가 등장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주어로 하는 3절에 등장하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다, 그가 우리를 지으셨다라는 표현에 짓다라는 이 동사, 이 동사만 하나님을 주어로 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의 앞에서 기뻐하며 그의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기 때문이고 우리는 그의 소유이기 때문이다라는 것을 이 노래를 통해 발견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함께 이 말씀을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인도하시는 선한 목자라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음 벌려 두 팔 벌려 이리로 오라 말씀하실 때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가기를 기뻐하고 그 하나님의 품에서 나는 주님의 소유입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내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을 풍성하게 누리고 하나님과의 만남을 즐거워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